안녕하십니까, 장향진입니다. 쑥고를 잔뜩 만들어 놨습니다. 이제 이 쑥고를 가지고 맛있는 쑥개떡 빚어볼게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 쌀가루 소금 안 넣고 빻았거든요. 그래서 소금 넣는데 방앗간에서 빻아 오실 때 소금 넣어주세요 이러세요. 자, 소금 넣습니다. 소금은 쌀가루의 1%입니다. 이거 냉동에 있던 거 제가 지금 꺼내서 녹였는데 아시죠? 떡을 익반죽해야 좋은 거. 그래서 전자레인지 조금 돌릴게요. 30초만. 여기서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 자기가 만든 고에 맞춰서 반죽을 하셔야 되니까 저는 지금 일단 요거만 넣어 볼게요. 어떤가? 너무 질어지면 안 되잖아요. 잘 보면서 하세요. 쑥고만 있으면 쌀가루가 있고 금방 그냥 만들어요. 쑥 넣는데 아직도 조금 반죽이 되죠. 이제부터는 물을 넣으시면 돼요. 가면서 물 넣으면서 하세요.
이것도 애기 깃볼이 될 때까지 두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많이 치댈수록 저기 쫀득쫀득하고 맛있습니다.
음, 아, 기분 좋아요.
그지? 찰흙놀이 하는 것 같아. 자, 요렇게 해서 20분만 비닐에 넣어 놓을게요. 25g씩 합시다. 20g은 너무 적은 것 같아. 자, 주물주물 하셔서 많이 주물를수록
아니, 이렇게 이쁜데 왜 개떡이에요?
갠떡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반죽하고 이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그러니까 예전에는 마구 만들었지 뭐 모양을 그렇게 보았나 뭐 그냥 막 대충 만들어가지고 콩이나 박아서 하고 막 이랬지. 자, 이렇게까지 놔두고 이제 불 위에 올려서 찔 거예요. 마르지 말라고 덮었어요. 자, 요거 시루밋이에요. 근데 만약 이런 게 없으면은 저주냉주 까셔도 돼요. 근데 저주냉주가 한 겹이어야 돼요. 얇게. 큰 거즈 같은 거 까셔도 돼요. 자, 지금 우리가 떡을 빚었는데 어때요? 가장이 갈라지는 거 하나도 없죠? 이게 가장이가 갈라지면 된 떡이에요, 반죽이. 그럼 떡이 딱딱해요. 안 달라붙도록 간격 유지해서. 괜찮아요, 펄펄. 그럼 얹으세요. 김 새나 안 새나 잘 보시고요. 자, 지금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김. 이제 덮으세요. 김 올라왔으면 뚜껑 덮고 이제 15분에서 20분 쪄주시는데 15분 찌시고 약한 불로 5분 뜸들일게요. 이제 불 끕니다. 이렇게 해서 이대로 완전히 식혀주세요. 그리고 기름 바를 거예요. 참기름만 바르면 너무 맛있어요. 그러니까 참기름 약간 넣으시고요. 식용유도 약간 넣어주세요. 그러니까 1대1 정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섞어서 쑥향이 가득하고 쫀득쫀득한 쑥개떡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먹어봐. 보약이야.
이거 소금만 넣으셨잖아요. 쑥 인절미에 비해서 쑥향이 강한데요?
그거는 콩가루 때문에 늘 콩가루의 고소한 냄새 이런 것 때문에 희석이 된 거고.
아, 네네. 이게 식감이 되게 좋아요.
반죽을 얼마나 팔이 아프도록 했잖아.
아, 그렇게 하면은 식감이 좋아지는군요.
여러분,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